안녕하세요. 저는 채원석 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여러분들의 영어 멘토, 경험을 위한 학습 김준혁 선생님입니다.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지금 예비고일 학생들이죠. 현 중3 학생들이 고등학교로 넘어가기 전에 영어에 대한 과목에 좀 두려움을 가지고 있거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많아서 조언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영어라는 과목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많은 학생들이 영어를 학습할 때 그냥 본문을 달달달 외우도록 하죠. 아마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도 공감이 되실 겁니다. 근데 놀랍게도요, 영어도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능한 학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추구하는 학습 방식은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외워가 아니라 이 자리는 이러한 이유로 이게 와야 되고 이 자리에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게 정답이야 라고 이해를 바탕으로 하는 학습을 추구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지금 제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도 얘기합니다. 아, 영어라는 게 정말 무턱대고 외워야 하는 게 아니라 외워지는 거구나. 어느 정도는 정말 외워지구나 라고 많이들 얘기하고 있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, 많은 학생들이 영어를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우선순위를 뒤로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. 보통 수학을 우선순위로 두고요. 영어는 에이, 나중에 좀 늦게 시작해도 뭐 외우면 되지 라고들 많이 얘기하는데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도 어느 정도의 이해가 필요해서 당연히 이해를 하기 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영어를 뒤로 미루는 걸 절대 추천하지 않고요. 최대한 이해할 시간을 확보하여 이해를 한 다음 무턱대고 외우는 것이 아니라 외워지게끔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로, 그럼 왜 많은 영어 선생님들 중에 저의 수업을 추천하는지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강사 일을 하며 학생들에게 한 번도 누구누구야 여기까지만 알면 돼 라고 가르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저는 오히려 그렇게 말을 하고 학습을 하는 걸 되게 지양합니다. 저는 학생들에게 항상 뭐라 얘기하냐면 여기까지 알아야 돼. 학생들은 물어봅니다. 선생님, 이게 과연 시험에 나올까요? 라고 중학생 친구들이 많이 물어봐요. 놀랍게도요, 나오지 않습니다. 중학교 시험에는 제가 알려주는 게 모두 나오지 않아요. 그러면 그것이 언제 나오냐? 고등학교 수능 때 나옵니다.
많은 학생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어려워하는 이유들 중 하나가 고등학교 영어는요, 중등부 때 배웠던 영어의 지식을 베이스로 삼아요. 쉽게 말해서 중학교 때는 세부적으로 알려주지만 고등학교 때는 너 이거 중학교 때 배웠지? 이미 알고 있지? 하고 넘어갑니다. 그럼 이제 중학교 시험만 고득점을 받을 수 있게끔 배운 학생들은 고등학교 올라가서 막히죠. 난 이거 배운 적이 없는데? 난 이거 처음 보는데? 라는 학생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많이 무너집니다. 저는 그러한 학생들을 굉장히 많이 봤기 때문에 항상 학생들에게 여기까지 알아야 고등학교 수능 때도 맞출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짧지만 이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요, 영어에 있어서 경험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. 늦었다고 생각이 들 때 늦지 않았습니다. 정말 늦었다면 늦었다는 생각조차 들지 않습니다. 저는 항상 채원석 학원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저를 찾아주시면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하여 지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